이게 진짜 되게 부러웠어. 이틀 동안 옆에서 진호 형, 진호 형 이러는데
아.
뭐였어요?
부럽다. <laughs> 가운데서 솔직히 좀 부러웠다.
아, 편해 보여. 저는 인터넷 인터 우리 양푼에서 봤나?
네, 양포를 처음 뵀어요.
그지?
그때 뵈고 두 번째예요, 형.
어.
아, 진짜요?
네.
근데 그게 인스타 봐도 근데 얘는 좀 어려 보이고 딱
네.
음.
봐도 그냥 내가 좀 편하게 그냥 보자마자 편하게 대했거든요.
아, 그랬어요?
어, 그냥 막대하고.
음.
근데 막대면 안 될 것 같은 포스가 있어가지고.
아니요, <laughs> 그게 어딨어요.
아, 요새 포스 생겼어.
사실이죠.
어.
막대하면 안 될 것 같은 보스.
<laughs> 우덜시그리.
나는 삼 년 전에 처음 봤는데 이 친구.
네.
캠코더 방송 그때 먼저 아는 척
그때 아프리카 티비에서.
음.
해주시더라고. 우리 그때 봤을 때요.
그러게 그렇게 셋이 또 그거네.
캠코더 할 때.
잘 먹어. 아, 안 먹어.
아프리카 티비 그
아우 매워.
아, 진짜 왜 이래 이거?
회사에서요. 그 회사에서.
기억력 좋더라고요.
회의실에서.
네?
기억력, 기억력 좋아.
네.
삼 년 전에.
아, 어려가지고.
와, 진짜 스타크래프트 초기 시절부터 난 진호 형 방송 막 보고 그때 그거 있잖아요. 그 언제였지? 김태경이랑 해가지고 진짜 막 그 이긴 거 그거 삼
아.
군대 있을 때, 군대 있을 때.
센티미터 어, 어.
아, 공군 때.
저 그때 생방으로 봤는데 나도 울 뻔했어.
나도 와 그거 보면서
어. 나도 올 뻔했어.
표정이, 아 그때 표정이 좀 그랬어 진짜.
와.
해설진도 막 와 막 이랬고 근데 그날 구경 온 사람도 많지 않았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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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되게 관람 온 사람 되게 많고 전부 다 이겨가지고
나 그날 날씨부터 좀 이상해가지고 막 비 오고 막 폭풍 치고 이래가지고 되게 좀 의미심장했는데 아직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관중 중에서 뽀뽀했잖아요. 연인이 처음으로.
어
와.
야,
해설진도 막 이상하게 미치고 막 그랬어. 아직도 나 진짜 좀 가끔 삶이 힘들 때 그거 봐.
야, 볼만해요. 근데 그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음.
진짜 장난 아니에요. 내 동생도 지금 그냥
그때 떼, 음, 떼창 했잖아, 떼창. 딱 이기고 나서 음, 홍진호 막 이러면서 관중들이
떼창. 와.
야,
장난 아니었는데 그때.
기분 진짜 좋죠 그럴 때.
근데 그 순간만큼은
최고예요.
크게 못 느끼고
최고, 최고죠, 최고.
예.
다시 형이 볼 때?
완전 어안이 벙벙해.
아 그때는 그냥
그죠.
그러다 이제 좀 더 끝나고 이제 좀 아, 내가 이겼구나
멍. 음.
정신 차리죠.
실감할 때 그때 이제 완전 기분 좋아해.
아, 확 오는구나 그때.
아, 조금 이따 오는구나. 바로 오는 게 아니고.
어, 그러나 하고 나서 끝나서 코치님만 이기면은 내가 그때 완전 이긴 게 되게 오랜만이거든.
네.
음.
엄청 오랜만이어가지고
근데 며칠 만에 그때 날짜까지 다 세서 다 얘기해 줬었는데 그때.
육백 며칠 만에 나 군대 가서 한 번도 못 이기다가 처음 이겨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전부터 경기 나가면 아, 이기면 뭐 해야지 뭐 해야지 항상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 딱 이기는 순간 머릿속 하얘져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해설진들 그거 다 언급해주고.
리셋. 진짜 와.
아, 근데 그 중에서 야, 딴 사람이 이긴 것도 아니고 김태균 제일 잘 나갔을 때.
그러니까 잘 나가잖아.
어.
그것도 원래 스타일대로.
딱 강하게.
조금밖에 안 될 때.
네. 형 딱 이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아유 몰랐지. 질 줄 알았지.
<laughs> 잘 나가니까, 워낙 잘 나가니까.
뭐야, 연습할 때도 못 이겼었어. 너무 너무 해가지고. 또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은 나처럼 약간 좀 이렇게 좀 날들이나
음.
네.
계속 이렇게 좀 쇼부 치면은 연습하면 할수록 승률이 낮아지거든.
네.
연습하는 사, 사람들 한정돼 있고 알고 있으니까 모르는 척 하려고 하라고 해달,
음.
어?
해달라도 알고 있으니까 막 한단 말이야.
데로시님 오랜만이에요.
네.
이거 마이크도 들어가죠, 다.
그래서 힘들었는데
아, 그러겠다.
음. 나한테 미련 있는 게 그 전까지 계속 진 게 내가 원래 군대 간 다음에
네. 네.
내가 군대 가면서 이제는 너무 빌드나 이런 게 계속 하니까 내 스타일이 더 이상 안
어.
아, 복귀는 이제 못해요.
먹힌다. 나도 이제 좀 이제 뭐 싸우는 저거나 그걸 좀 이제 쇼부, 쇼부 치는 거 아니,
아, 미국에 일이 있어서 갔다 온 후부터 못했는데
아,
아니고 좀 째면서
할 거예요, 이제.
째는 저그들.
이렇게 연습해가지고 그런 걸 보여주겠다 말하고
예, 미국에 잠깐 일이 있어서 갔다 오고.
네.
왔단 말이야.
네.
그래서 한 번도 못 이겼어. 그러다가 내가 김태형 그때 처음으로 아 그냥 지더라도 내 스타일로 하다가 지자 했, 했는데 이긴 거야.
아,
아,
응.
그래가지고 더 좋아했지 사람들이 그때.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계속 나도 또 막 쇼부 치고 막 네트로 하다가 하면서 많이 이겼잖아.
와.
역시 사람은 스타일은 바뀌면 안 돼.
제 동생도 진영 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학교 다니고 이러니까 딴 집 하겠는데 <laughs> 끝나고 와서 전화해가지고 야 봤냐? 얘들은 일단 하나 더 던지는 느낌. 이거 안 되면 본진에서 뭐 하지? 또 그게 실제로 돼. 그걸 한 일 년 반복.
저한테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요.
아.
아, 아.
아.
이거 캡처, 캡처됐는데요? <laughs> 캡처돼서 어딘가, 어, 어딘가 올라, 올라갈 것 같은데?
어, 디씨 콩벌레 아까 그분이다. 콩겔님. 아.
아, 갤러분들이 별풍을 그렇게 많이 기부하셔가지고
아우, 진짜요?
와, 진짜.
이백이십이 개, 이십이 개, 이십이 개.
와, 좋은 일들 많이 하시네.
콩겔님이 이백이십이 개를 몇 개 쌌는지 모르겠어.
아, 진짜요?
엄청 많이 샀. 이백이십이 개를 몇 번 쌌는가 모르겠어요.
홍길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왔죠.
그 오늘도.
저한테 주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자꾸 제가 고치니까.
그치.
이게 다, 다 일일이 다 읽어주다가 보면은 방송 진행이 안 될
어, 영섭이 형 hi.
왜냐면 아프리카에는 고추밭 친구들이 많거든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친구들이 거의 다 거의 다 고추밭 친구들이라서 고추 좋아해요.
저 할머니 한 분 들어오셨네.
여기서 number two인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민들레 사랑님께서.
민들레 사랑님.
네, 민들레님.
형 바로 집에 가요?
잘 먹었어요.
응?
형 바로 집에 가요?
응. 너 안 가?
아, 가야죠.
제가 칠게요. 아, 제가 제가.
저도 하나만 해주세요.
헐, 맞다. 상호 형이 없구나.
아우 그래.
사인, 여기 앞에서 딱
네, 알았어.
아이,
인증, 인증.
거의 받았어요. 아.
아니, 이거 뭐예요? 인증.
지금부터 사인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 이게 짱 많아.
와, 완전.
노트는 이래서 좋아.
자, 카메라 잡아드릴게요, 제가.
그러니까 노트가 이래 좋다니까요.
사인. 와, 씨.
아니, 잡으면 안 돼요, 사장님.
아.
부대 차렷.
네, 잘.
와, 사인.
빠라바라밤.
제가, 제가 잡는 거예요, 카메라.
상황이 어떻게 돼요?
네.
승호.
승호 씨요?
승호. 호.
성의가 없는 게 아니라 원래 글씨가.
아,
와.
그래서 오늘 확실히 입결 할,
<laughs> 감사합니다.
와, 인증, 와.
아,
진호 형 오늘 입결 할 거냐고
진짜 멋있다.
저, 저장.
물어보는데요? 네? 오늘 입결 할 거냐고 <laughs> 물어보는데 애들이.
입게?
입결.
이거 사운드 다 들어가는 거야 지금?
네.
네.
들어갈 거예요. 네.
다 들어가요.
네, 저도.
이걸로 하는 거야.
저 카메라에 봐서 전 너무 피곤해가지고요. 안 자면은 글 남길게요.
와!
댓글로.
야!
아 근데 제가 글을 잘 안 남기고 댓글로 달아가지고 댓글로.
눈팅, 눈팅을 많이 하시니까.
네, 눈팅 많이 하니까.
와!
적으세요, 여러분. 다 봐요. 어디.
제가 찍는 거야, 제가 찍는 거야.
공장 사인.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와!
받았어, 제대로.
아이고, 평가 봐요.
아, 이거 잠깐만, 너무 아이리스가 밝다.
아, 옐로우네요.
오케이, 오케이.
야, 받았어.
그렇습니다.
야.
동생한테 자랑해줘.
아, 예.
와, 씨. 캡처돼서 올라간다.
보낼까? 카톡을 아, 얘한테 주실 수가 없어서.
<laughs> 캡처돼서 올라간다, 이제. 모든 갤러리에 본인 신상 털린다, 이제.
아, 주실 수가 없어서.
이야.
해봐!
이야.
억울하면, 억울하면 받으세요.
야.
억울하면 받으세요.
이야.
억울하면 받아요.
우리 마이콜님, 와, 멋있어.
억울하면 받아봐. 억울하면 받아봐.
이야.
이야, 좋다.
여자들이 막 이래야 되는데.
그런가요?
저, 우리, 아니, 아니, 아니.
예.
사인 자랑하고 있어서.
예, 사인.
그리고 저는 가보겠습니다.
예, 잘 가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수고하세요.
예.
주영아 들어가.
네, 갈게요.
오케이.